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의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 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부활제 몇 주일입니까? 예, 대답 잘하시네요. 예, 저희 본당 교우분들은 워낙 열심히 해서 부활 몇 주일인지 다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간혹 지금이 부활식인지 사순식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제 저녁 미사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미사 전에 신부님 부활 판공 주십시오 이런 분도 계세요. 지금 벌써 부활 3주째인데 그래도 다행히 성탄 판공 달라고 하지 않아서 그래도 정신은 가지고 계시는구나. 갑자기 성탄 판공 달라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 본당 교우분들은 열심히 하셔서 그래도 부활 몇 주인지 그래도 욕심을 하나 더 내면 주일미사 오시기 전에 혹은 주일미사 조금 일찍 오셔서 1독서, 2독서, 복음 한 번쯤 꼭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사제가 강론을 준비하는 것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주로 그 핵심은 복음적 강론입니다. 복음적 강론을 한다는 것은 구약 성서에 있는 1독서, 그 다음에 신약 서간에 있는 2독서, 그리고 복음인 3독서, 이 세 독서의 말씀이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제는 늘 주일 미사 끝나고 나면 월요일부터 독서 말씀과 복음 말씀을 머리에 놓고 계속 묵상하고 또 참기름 짜듯이 우리 교우들에게 어떤 강론으로 말씀을 드려야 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독서 말씀과 복음 말씀의 연관성을 생각하고 묵상해 보신 분은 왜 저 강론을 하는지를 알아들을 수 있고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꼭 독서 말씀과 복음 말씀을 읽고 잠시라도 묵상해 보시면 약 효과가 훨씬 더 좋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 환자는 의사의 처방을 받아서 치료를 받듯이 이 영혼의 치유는 제가 전문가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독서 말씀, 복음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삼키면 훨씬 더 약 효과가 10배, 20배 나니까 한번 믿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한국평신도 사도직 협의회 단체에서는 무엇 무엇답게 살겠습니다 라는 운동을 지금 전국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가톨릭신문이나 평화신문에 보면 크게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무엇 무엇답게 살겠습니다 라는 것을 예전에 김수환 추기경님이 내 탓이요 운동을 벌린 것처럼 전국적으로 이 운동을 확산시키자 이렇게 해서 열심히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천운동본부에서 담화문을 발표했는데 그 담화문에 보면 개인적 성찰에서 시작하여 가정공동체, 교회 공동체, 사회 공동체로 무엇 무엇답게 살겠습니다라는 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무엇 무엇답게 살겠습니다라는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주고 계시는 서울대교구장이신 염수정 추기경님께서는 나는 착한 목자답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봉헌했고, 평신도 대표들은 나는 하느님의 자녀답게, 천주교 신자답게, 예수님 부활의 증인답게 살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하느님께 봉헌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실 이러한 운동을 펼치면서 무엇보다도 나는 과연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 자녀답게 살아왔는지, 천주교 신자로서 신자답게 살아왔는지, 혹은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아버지답게 어머니답게 살아왔는지, 혹은 그 집안의 어른으로서 어른답게 살아왔는지, 더 나아가서는 부부의 인연을 맺어서 남편답게 아내답게 과연 내가 성실히 살아왔는지, 또 더 나아가서는 부모님의 사랑에 보답하면서 자녀답게 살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깊은 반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김수환 추기경님께서는 살아생전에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나는 내 머리로 생각하는 것을 가슴으로 내리기까지 일생이 걸렸다. 이 말씀의 의미는 신앙생활은 머리로서만 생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한 것을 가슴에 새겨 행동으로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세례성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례성사 때 다른 사람들 앞에서가 아닌 하느님 앞에서 이렇게 굳게 약속했습니다. 하느님, 저는 하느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하느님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하도록 천주교 신자답게 성실히 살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부활 증인답게 입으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은 약속했습니다. 과연 그 약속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얼마나 충실히 그리고 얼마나 성실히 지켜왔는가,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자신의 신앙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믿지 않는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그때까지도 부활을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과 발을 보아라. 그리고 나를 만져보아라. 바로 나다. 이 말씀은 나를 직접 눈으로 보고 또 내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제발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나의 부활을 믿고 너희들의 부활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제발 살아라. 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아직도 부활에 대한 확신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쓰십니다. 더 이상 방법이 있을 수 없는 최상의 방법을 통해서 당신 부활을 분명히 믿으라고, 그 부활에 대한 희망을 가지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성체 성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놓을 내 몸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너희를 위해 바칠 내 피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에 대한 확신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당신의 몸과 피를 아예 먹으라고 내놓으십니다. 먹고 마시는 것보다 가장 확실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과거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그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부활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신 나머지 그 방법보다는 더 확실한 방법, 아예 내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부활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제발 가져라. 그리고 부활의 증인답게 제발 살아라. 이것이 오늘 복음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난 뒤 사흘 뒤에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게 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회개가 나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이 마지막 말씀의 핵심은 바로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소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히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처럼 부활하리라는 희망을 가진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던지시는 소명의 내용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인한 제자들의 소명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일, 부활의 삶을 사는 일, 예수님 부활의 증인답게 살아가는 삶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들에게 똑같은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너희들도 나의 제자들처럼 부활을 믿고 그 부활에 대한 희망으로 살아간다면 너희들은 부활의 증인답게 살아라. 자, 그렇다면 부활의 증인답게 사는 삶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부활을 증언하는 삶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의 삶, 부활을 증언하는 삶을 세 가지로 요약한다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처럼 끊임없이 내어놓는 삶, 자신을 비워나가는 삶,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의 삶을 살 수 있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 부활의 증언자답게 사는 삶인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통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당신 부활이 참되다는 것, 그리고 부활에 대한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부활을 증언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언자로서 예수님처럼 끊임없이 내어놓는 삶, 자신을 비우는 삶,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부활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 중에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고, 또 천주교 신자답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 부활의 증언자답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세례성사를 받았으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 없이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게, 천주교 신자답지 않게, 예수님 부활 증언자답지 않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본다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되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그들은 부활에 참되다는 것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나아가서는 신부들 중에서도 신부답지 않게 살아가는 신부들도 있고, 수도자들 중에서도 수도자답지 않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신부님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오늘 이 복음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많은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나는 과연 사제답게 살고 있는 것인가? 나는 경산본당의 주임 신부답게 과연 살고 있는 것인가? 혹시 나를 보고 실망을 하지 않는 것인가? 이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반성하게 됩니다. 오늘 이 미사에는 많은 간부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전례위원장님 앞에 계신데 잘못 산다는 뜻이 아니고, 전례위원장님은 전례위원장님답게, 본당 총회장님은 총회장님답게, 구역장은 구역장답게, 반장은 반장답게, 레조 단장은 레조 단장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정치인은 정치인답게, 공무원은 공무원답게, 경제인은 경제인답게 살아가야 세상이 올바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답지 않게 살면 세상은 거꾸로 가게 마련이고 우리의 삶은 불행의 연속일 뿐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나는 과연 베드로답게, 바오로답게, 마리아답게, 세실리아답게, 베로니카답게 살고 있는 것인가를 스스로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과연 나의 모습대로 살고 있는 것인가? 가끔씩 나답지 않은 행동을 할 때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또 이웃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죠. 왜 너는 너답지 않게 사느냐? 너는 왜 오늘 너답지 않게 행동하고 말했느냐? 그것은 잘못됐다는 뜻이죠. 나는 나다워야죠. 너는 너다워야 되고, 내가 나답게 살면 상대방도 상대방답게 살고, 그래서 우리 모두 우리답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느님의 자녀답게, 천주교 신자답게 부끄럽지 않게, 그리고 예수님 부활의 증언자답게 살아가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또다시 여러분 각자에게 요구하십니다. 너희는 부활의 증인이다. 제발 부활의 증언자답게 살아다오. 아멘.